오메. 어떡하려는겨?
쓸쓸한 달빛 아래 내 그림자 하나 생기거든.
벌써?
아, 가사는 말지 않은데.
그땐 말해볼까요 이 마음 드러나 주라고 문득 새벽을 알리는 그 바람 하나가 지나거든 그저 한숨 쉬듯 물어볼까요 난 왜 살고 있는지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이 삶이 다 가고 나야 이 삶이 다 가고 나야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내가 이 세상을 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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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틀렸지?
어디가 틀린 거야?
어, 이 세상 다 가거든 맞지 않나?
네네네.
근데 허영지 씨 뭐라고요?
이 삶이 다.
이 삶, 어, 이 삶이 다 하고.
어, 틀렸어 틀렸어.
아, 근데 솔직히 넘어갈 수
내가 보고 봤는데 어떻게 이렇게
아니 원래 발음이 세서 그래.
네.
다 하고 이렇게.
아니 여러분
다 하고 이렇게.
오, 엄지수 씨.
양심 고백합니다.
양심 고백 해봐봐요.
어, 맞는
바, 보기는 봤어요.
네네.
그 줄을.
네.
아니 이 입이 미친 거지. 이 입이 미친 거지. 다 각으로 나온 거지.
아, 보면서 다른 게 나왔구나, 가사가.
아, 이 삶이 다 하고인데.
아우, 우리 영현이 화끈하네.
그랬습니다.
내 입이 미쳤어요.
이쪽으로, 예, 예.
내 입이 미쳤나봐요.
원래 저런 성격이었어.
아쉽다.
네. 와, 이거 까딱하면 우리 방송하다가 욕하는 사람 분명히 나옵니다.
아니, 아, 너무 아쉽다, 진짜.
나올 뻔했어요.
어, 승진 황당한데.
야, 어떡해요.
예. 너무 아쉬워. 다 왔는데.
다 왔어, 다 왔어.
아, 너무 아깝다.
아.
아깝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자, 이렇게 해서 이영현 씨는 최종 라운드 일단 실패입니다.
네가 떠난 후로 내 눈물이 얼 수 없나 봐. 얼어붙어도 다시 흐른 눈물 때문에 널 잃은 내 슬픔에 세상이 얼어도 날이 선 미움이 날 할켜도 뿌리 깊은 사랑을 이젠 떼어낼 수 없나 봐. Oh, 처음부터 넌 내 몸과 한 몸이었던 것처럼.
Three, two, one, go.
그 어떤 사랑조차 꿈도 못 꾸고 이내 널 그리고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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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아!
너무 어려워 노래. 이렇게 된다니까. 나도 나도 이랬어.
또
여기까지 했어.
노래인 줄 알았어요.
어떡하지? 아, 최종 라운드 실패입니다, 레이나.
승질냈어. 어떡해.
아, 가사 헷갈렸어요?
네네.
아니, 순간적으로 아예
네.
이 노래 아는데
그냥 하얘진 거예요, 지금.
네.
갑자기 머리가 삐 하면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
네네. 순간적으로 머리가 하얘지면서 어, 레이나의 성격도 우리가 봤어요.
어.
네. 어, 소리 빽 지르시고.
아, 성격 나왔네.
네네네.
깜짝 놀랐어요. 여자분이 이런 이런 톤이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자, 아, 이렇게 되면
야, 근데 레이나가 네, 레이나가 오렌지 카메라에서 그 오렌지 카메라에서 그 춤도, 춤도 잘 추잖아요.
카메라
오렌지 카메라.
캐러멜이요, 캐러멜.
지금 기분 안 좋거든요.
오렌지 캐러멜, 캐러멜.
기분 안 좋아. 레이나.
노래도 노래도 잘. 왜 왜?
지금 레이나 어 지금 어, 지금 화났어.
아, 캐러멜, 캐러멜.
카메라. 미안해, 미안해.
캐러멜.
성격 봤잖아요, 레이나.
야, 오렌지 카메라.
저는 위로해 주려고 한 얘기.
카메라.
자, 이러면 아, 오, 오렌지 카메라.
아이고.
예, 우리 레이나가 탈락합니다. 그러나 기회는 있어요. 이 저 두 분 가운데 또 한 분이 실패를 하면 다시 재대결.
그렇죠.
이번에는 조갑경 씨가 도전을 하시겠죠?
네.
어, 저는요 아까 본 노래가 있었는데 조관우 씨가 제 거를 몫을 다 해줬어요 아까.
네. 아, 다 찾아냈어요?
네,
조관우 씨가?
이야.
기획사의 부인이셨어요.
네.
그러나 가수는 같은데 노래 제목이 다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너무 웃겨.
자, 십 번 노래를 공개합니다.
너무 쉬워. 그 두 분일 줄 몰랐던 거예요. 근데 두 분에서 하나를 성공했으니까 한 분이 남은 거예요.
어머!
어.
그러면 혹시 양수경 씨 노래?
저기 기획사 사장님
네네네네네.
야, 이렇게도 되네요.
어.
이렇게도. 야.
완전 거저먹었어.
맞아요.
날로 먹은 거.
그렇죠.
네네네. 기획사 사장님 부인 그분 거.
네네.
예.
자, 그러면 지체할 것 없이 바로 확인하고 도전 이어가죠.
그렇죠. 그 노래로 갑니다.
네.
자, 확인만 일단 해볼게요. 칠십팔 번 분의 노래를 공개합니다. 자, 조관우 씨가 아까 거의 다, 거의 다 알려주셨던 노래 그렇습니다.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네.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
요거
도전이죠?
예,
도전.
도전이죠.
해볼게요. 네네, 도전.
네.
성공하면 결승 갑니다.
예.
자, 조갑경 씨의 본선 라운드 시작합니다.
땀나.
이 밤 왠지 그대가 내 곁에 올 것만 같아.
그대 떠나버린 걸 난 지금 후회 안 해요.
Three, two, one, go.
와, 쉽다!
그저 지난 세월이 내리는 빗물 같아요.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이 마음은 아파올 거야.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Clear.
자, 성공하시면서 조갑경 홍서범 최종 라운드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역시 기회 안 놓치시네요.
네.
대단하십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후 햇살마저 지나간 거리에
오랜 기억들은 내 곁에 찾아와 뭐라고 말은 하지만 닮아갈 수 없는 지난 날 함께 느꼈던 많은 슬픔도 후회하진 않았어. 내게 돌아와 담고 싶은 기억 속으로 내게 남겨진 너의 사랑이 흩어져 가기 전에 내게 돌아와 닿고 싶은 기억 속으로 내게 남겨진 너의 사랑이 미소 질 수 있도록.
네, 이영현 씨 성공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최종 라운드에 이영현 씨가 진출하게 됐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영현 씨 수고했어요.
허영지 양을 꺾고 이영현 씨가 가장 먼저 최종 라운드 진출했습니다.
최고 최고였어요. 수고했어.
허영지를 꺾고 이영현 최종 라운드 진출.
본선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선 라운드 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영현 씨가 최종 라운드에 진출해 있는 가운데 자, 두 번째 본선 라운드 원기준 씨와 조관우 씨의 대결입니다.
네.
어서 나오십시오. 누구보단 내가 좀 잘할 것 같다.
제일 처음에 하신 분보다는 낫겠죠.
<laughs> 원기준, 원기준 씨보다.
아, 원기준 씨.
안 맞아, 안 맞아.
자, 그러면 원기준 씨부터.
자, 아, 노래를 신중하게 잘 골라주셔야 돼요.
머리가 굉장히 길고요. 남자분인데.
가수가 머리가 깁니다.
제가 살짝 그 목소리를 흉내를 한번 내보자면 나나나
네네.
조성모 씨예요?
네?
자, 손 들었습니다.
김종국 씨.
자, 여기까지만 듣고 십육 번 또 십구 번 이쪽에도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많았어요?
구십팔.
나 아까 나 그거 한 곡밖에 못 봤는데.
많습니다.
한 곡을 어, 여러분이 선택해 왔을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자, 먼저 십육 번 분부터.
네.
아, 예. 어, 가사도 이제 이 노래가 좀 약간 그런 행복한 막 그런 아름다운 그런 얘기여서
네네.
어허.
예.
십구 번 역시 머리가 긴 가수.
머리가 길고요.
네.
그 노래 들으면 저도 아름답고 행복해져요.
어머!
어, 그래요?
네.
오.
뭐지?
오호!
어?
야, 같은 곡일 수가 있겠네요.
자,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자, 구십팔 번 분.
마지막으로 구십팔 번.
예.
평소에 노래방을 가면 자주 불렀던 노래인데요.
네.
원기준 씨한테 구속당하고 싶어요.
네.
어, 그런 노래.
아, 힌트를 확실히 주셨어요.
네네네네. 자, 아,
네.
제가 볼 때는 같은 노래를 가져오신 분이 분명히 계시네요.
있는, 겹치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예.
네.
잘 골라야 되겠습니다. 원기준 씨가.
아니 진짜 이거 그 같은 노래를 지금 세 분이 같은 노래인 것 같거든요.
네네.
자, 이제 선택하십시오.
십육, 십구, 구십팔 중에 결정하십시오.
어, 십육 번이요.
십육 번.
오.
아, 십육 번.
아, 십육 번.
네.
자, 십육 번 분의 노래를 공개해 봅니다. 머리 길고 목소리 가는 그분 맞을까요? 십육 번 분의 노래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김종서 씨 아름다운
맞죠? 예.
네, 맞아요.
구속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까 본 노래 중에
집중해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기준 씨의 본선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오늘 행복하길 언제나 아침에 눈 뜨면 기도를 하게 돼. 달아날까 두려운 행복 앞에 널 만난 건 행운이야. 휴일에 해야 할 일들이 내게도 생겼어. 약속하고 만나고 헤어지고
Three, two, one,
조금씩 야, 미치겠다.
Whale.
원기준 실패입니다.
아,
저 십육 번 분 표정 좀 봐봐, 표정 좀. 저분 어떻게 책임질 거야 지금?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아니 이 노래는 아니 이 노래는 진짜 안 보고도 부르는 노래거든요 원래.
그러니까 보고 부르니까 틀리죠.
안 보고 불러야 되는데 이게 보니까.
네네, 봐야 됩니다.
아쉽게 됐습니다만 조관우 씨에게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네네.
아니 웃고 싶으면 웃으세요. 실룩대지 마시고. 아 여기가 계속 실룩실룩거리고 있어.
근데 여기서 조관우 씨는 뭐 일단 좋은 기회를 잡으셨어요.
자, 원하는 노래가 있으시죠?
아, 그걸 또 해야 되는 거죠?
네네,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럼요. 예.
네, 힌트를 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제가 또 유일하게 또 잠깐 오에스티를 했던 곡이에요.
오에스티였던 노래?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오에스티였던 노래예요.
아니 근데 이거 반칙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거 반칙 아니에요?
왜요?
본인이 하셨던 노래잖아요.
아, 여기 나왔는데 그럼 어떻게?
근데 나왔으니까 저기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저기 선곡, 선곡표에
예, 아, 저한테 딱.
저기 아 이게 반칙 아니죠?
있었으니까. 아, 승부욕 있으시네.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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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예, 예.
선곡표에 있어가지고 눈에 눈에 들어와서 찾는 거예요 지금.
심통 났어, 심통 났어 지금.
아, 한때 컸었죠. 큰 기획사의 부인이셨어요.
네.
그러니까 기획사 사장님이
아, 기획사 사장님의
아니 난 지금 누구 얘기하는지 알겠는데 조관우 씨도 알고 저도 알아요.
네. 회장님이 돌아가시고 그 부인. 네.
저도 알아요.
근데
자, 백곡 보시겠습니다. 백인의 선곡단 분들이 가져오신 노래. 자, 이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예, 부르고 싶은 노래가 나와야 됩니다.
그분을 여기 계신 분들은
일반인 분들이 아신가?
아니 저기 손 드셨어요.
모르세요.
손 드셨어요.
어, 있어요?
드셨어요.
아세요?
내가 갖고 온 노래는 기획사 사장님 부인이 부른 노래다.
기획사 사장의 아내
어, 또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칠십팔 번.
아니 이게 나만 모르는 거야? <laughs> 기획사 사장님 부인의 노래라고요?
십 번, 칠십팔 번. 진짜 기획사 사장님이 부인이 불렀어요?
네.
인기도 있었습니까, 그 노래?
엄청 인기 있었죠.
네, 히트 있었어요. 엄청.
그럼요.
어.
야, 누, 누군지 감이 안 와가지고.
모르세요?
몰라요, 저는.
아니 기획사 부인 모르세요? 비, 기획사 사장님 부인 모르세요?
몰라, 몰라. 몇 년도에 활동하신 분이에요, 그 여자분이?
구십 년대.
구십 년도
예.
아.
초
구십 년대 초. 잘.
그렇죠.
롱다리.
롱다리?
롱다리요?
롱다리?
누가 롱다리?
자, 뜬금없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제가 잠시만요.
자, 뜬금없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잠깐만, 좀 이상한데?
제가 조관우 씨조차도 롱다리요?
자, 제가 확인하고 올게요.
갑자기 롱다리.
사장님 부인 맞습니까? 기획 사장님?
사장님 부인
네. 아니지.
맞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저분이 볼 때는 그분이 롱다리인 거예요.
아, <laughs> 아 그냥 다리가 길다고 생각하시는 거구나.
아, 개인적인 기준이구나. 예, 십 번 분 기준으로는 그 기획사 사장님 부인 롱다리입니다.
어.
네, 여기까지만 듣고 칠십팔 번으로 넘어갑니다.
네.
기획사 사장님 부인, 그분 맞습니까?
네네, 맞으세요.
네네. 그분 롱다리입니까?
아니에요.
롱다리 아닙니다. 저분 기준으로는.
이분이 생각할 때는 아니에요.
다른 사람인가 봐.
자, 저분 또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잠깐만. 자, 자, 기획사 사장님.
오.
네.
어?
기획사 사장님의 와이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저분이 생각할 땐 그분이 다리가 길지 않아요.
맞습니다. 듣고 왔어. 듣고 왔어.
아, 맞아요? 그분이?
제가 생각할 때도 그분의 다리 길이가 애매해요.
애매해요? 애매해, 다리 길이가?
네네.
가수는 같은데 노래 제목이 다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맞아.
아.
아까 두 개 나온 가수 있어.
아, 네네네.
예.
두 개 나온 가수 있어.
야, 이러면 저 조관우 씨가 많이 복잡해지죠.
네.
롱다리기도 하고 롱다리가 아닌 그 가수는 한 분입니다.
제가 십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예, 예. 자, 십 번으로 갑니다. 조관우 씨가 예상하고 있는 노래를 십 번 분이 갖고 계신지, 자, 공개합니다. 양수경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
아직도 눈물이 남아있었나요? 내 모습이 정말 싫어.
자, 이번에 성공하시면 최종 라운드 원기 주실 거고 진출합니다. 조관우 씨의 본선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어떻게 돌아왔는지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
예감할 수 없었던 이별이었기에 그 무슨 말을 했는지 그저 눈물만 흐르네요.
Three, two, one, go.
믿을 수가 없었던 이별이었기에 무슨 이유로 떠나야 했나요? 나보다 더 나를 사랑했던 그대가 왜 나를 떠나야 했는지 아직도 눈물이 남아있었나요? 내 모습이 정말 싫어요. 또 다른 사랑을 찾아야 하나요? 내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
이 성공입니다. 최종 라운드 진출!
아, 축하드립니다.
원기준 씨를 꺾고 예, 조관우 씨가 올라갑니다.